네, 오늘은 힘써 여호와를 알아가자, 그것이 살 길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합니다. 호세아는 야훼께서 구원하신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뜻으로 히브리어인 여호수아, 호세아, 예수아는 같은 이름이며 헬라어로 예수입니다. 어, 호세아서는 호세아 자신의 결혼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음란함을 고멜의 음란함을 통하여 드러내고 있는 것으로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남유다와 운명을 같이 한 예언자라면 호세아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멸망을 함께 겪어야 했던 예언자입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에서 이십 년이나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며 활동하다 죽은 유일한 예언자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호세아 육 장은 호세아의 중심 주제이기도 하지만 기독교인들의 그 신앙생활의 핵심을 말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선지서의 공통되는 메시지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는 겁니다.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어, 신앙의 목적과 그 방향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야만 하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의미와 가치를 따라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윤리적인 도덕적인 삶을 사는 것만이 아닌 율법을 왜 주셨는지를 깨닫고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얼마나 퇴색되었는지 모릅니다. 돈이 만번신이 되어버려서 돈만 있으면 군림하며 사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직장을 다니고 있어도 재테크할 곳이 없나, 응? 아파트는 지금 사야 되나 팔아야 되나, 애들은 어느 학과를 가야 직장을 구하는데 응, 어렵지 않을까, 이런저런 그런 세상 고민들로 아주 가득한 것을 봅니다. 하나님 사랑은 아침 잠깐 그 아침 인사로 끝나고 하루 종일 미래 걱정을 하면서 분주하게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이 고멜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른 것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모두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그 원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잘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호세아를 통해서 말씀을 들려줘도 들리지 않았던 겁니다. 너무 멀리 갔던 것입니다. 너무 멀리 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너무 멀리 가면 분별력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고 우리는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알아갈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를 선택하셔서 그 음란의 소굴로 들어가게 하셨던 겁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그 속에서 빨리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요? 첫째, 너희 인애가 아침 구름과 이슬 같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인 것입니다. 이 세상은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가 진정 나를 사랑하냐? 그 인애가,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침 구름과 이슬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 절에 보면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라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아침 구름과 이슬은 금방 없어지는 것입니다. 늘 함께 있어도 부족한데, 늘 깨어 있어도 부족한데 어찌 그렇게 아침 인사만 하고 끝나는 것 같으냐? 그렇게 해서 어떻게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느냐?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느냐? 어떻게 나와 함께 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육 절에 하나님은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인애를 원하지 제사를 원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예배의 회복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배는 안 드려도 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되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레마의 말씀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깨달아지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자꾸 확장되고 더 깊어지는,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예배, 그런 만남을 예배 속에서 찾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번제보다도 인애가 포함되어 있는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쓸데없는 것들에 자기를 빼앗기지 않습니다. 이 시간 지금 현재 하나님은 내게 뭐라 말씀하실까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아침에 눈 뜨면 하루의 계획을 챙기는 데 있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일들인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쓸데없는 곳에다 신경 쓰며 우상시하는 것들을 싫어하십니다. 그것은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호세아 육 장 칠 절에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하나님은 분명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는 언약을 어겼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이 나를 배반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신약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던 것입니다. 말 안 듣는 인간을 위해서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으셨듯이 호세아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계시적 삶을 그렇게 살아냅니다. 하나님께서 음란한 여자 고멜을 아내로 삼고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는 겁니다. 누가 그러고 싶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셔야 했기 때문에 호세아를 통해서 그들의 구원을 이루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신약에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가 돌아오기를 바라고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야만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호세아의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 메시지가 들리십니까? 문제는 안 들려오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부모 자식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된다고 얼마나 애를 태웁니까? 그것은 사랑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거기까지입니다. 구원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이에요. 말씀이 들려오면 말씀을 붙잡게 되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뱉어낼 때는 기도해 줄 뿐 다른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호세아가 이십 년 동안을 음란한 그들과 함께하며 얼마나 외쳐댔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말을 듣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돌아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마치 엄마가 아이를 돌보듯 품에 안고 그렇게 인도하셨던 것을 보여주셨고, 갈멜산에서 하나님은 바알이 비를 내려주는 것이 아니다, 비를 내려주는 것은 나다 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비를 내려주셨던 것을 보이기도 하셨습니다.
지금도 개인적으로 들어가 보면 그러한 하나님의 돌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듯 지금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흙에서 왔다 한 줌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얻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뭘 기대하고 있습니까? 돈 달라고, 집 달라고 기도하십니까? 그것이 기복신앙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들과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 백성이 나를 아는가, 나를 몰라서 떠나가고 있다고 호세아를 불러서 그 음란한 구렁텅이 속으로 밀어 넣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어, 그 속에 들어가고 싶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이므로 호세아는 순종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그림 속에 맞추어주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사람과 함께 일하시는 겁니다. 호세아가 그 당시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돌아가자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은 뭐라고 했을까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너나 잘 살아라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도 갖은 핍박과 조롱을 당하셨듯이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의 삶으로 들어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신다는 겁니다. 호세아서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고멜의 음란한 삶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호세아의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 장 일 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라고 말씀합니다. 회개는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있기는 하지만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큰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호세아는 외칩니다. 하나님은 치셨지만 싸매어 주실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이틀 후에 살아나신다. 세 번째 날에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일으키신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앞에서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고집하고 나아가는 그런 쓸데없는 길에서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부부관계로 말씀하는 예언자는 호세아뿐입니다. 구약에서 호세아만큼 사랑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한 예언자는 없습니다. 그래서 호세아를 사랑의 예언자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야훼를 바로 알고 따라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이시기도 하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예언자들을 두 종류로 분류하자면 <clears throat> 아모스처럼 공의를 가지고 예언을 하기도 하지만 호세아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역을 하는 사역자도 있었다는 겁니다. 호세아는 이 백성들의 마음이 흐려져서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고 있다고 답답한 심정을 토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애를 쓰고 있지만 돌아오는 사람은 없었던 것입니다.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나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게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길르앗은 도피성이었습니다. 그것은 제사장들의 주거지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이 살육의 장소가 되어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절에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린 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으리라. 이는 현 시대의 목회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회자들이 돈과 명예, 권력, 독재로 인하여 자신의 그 사리 사욕을 채워 나간다면 어떠하겠습니까? 목회자들이 그러하다면 성도들은 또한 어떠하겠습니까? 호세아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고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어 회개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들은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과 심정을 헤아릴 수 있어야만 하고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와야만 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을 알되 힘써 여호와를 알아가야만 합니다. 그것이 살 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변하는 것은 초심을 잃기 때문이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쌓아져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하나님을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져 가야만 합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지금 우리들에게도 영적 자각이 일어나야만 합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있을 때가 아니다. 비상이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목회자들을 비롯한 영적 지도자들이 먼저 깨닫고 회개해야만 합니다. 이 나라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맘몬신을 섬기고 있다 보니 성도들의 화제거리가 다들 돈을 어떻게 벌어야 하는가에 관심이 쏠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는가? 믿음이 없는 거예요, 이게 모두 다. 그러나 보십시오. 호세아 사 장 칠 절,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은 뭡니까? 번성할수록 범죄하니 범죄해도 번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을 떠나 있어도 세상의 눈으로 보면 잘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안 돌아간다는 거예요. 이것이 맘몬신을 섬기며 살아가는 패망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음란하여 이방신을 섬기고 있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인가? 그것은 아닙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것들을 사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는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 사랑, 하나님 사랑으로 가득해야 하는데 온 마음은 물질 걱정으로 가득하고 자식 걱정으로 가득하고, 나는 누구의 사람입니까? 누구에게 끌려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그 음란의 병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도 아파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돌아와야만 합니다. 끊임없는 성공을 위한 욕망, 그것은 내 안에 있는 영적 가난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져 가야만 하는데 그것이 안 되니까 가난 속에서 허덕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야훼가 오시는 것은 새벽빛같이 견고하고 땅에 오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같이 오신다고 했습니다. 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침 구름 같고 이슬 같은 너희들을 어떻게 하랴. 이들이 인애를 상실한 이유는 선지자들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들로 죽였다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그런 이론적 지식만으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영적인 앎을 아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의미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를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성령님은 내 안에서 늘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들으려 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자. 더 깊이 알아가자. 힘써 알자. 알려고 노력하자. 더 알기 위해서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의 양식을 먹어 살듯이 영의 양식을 먹어야 그 지식으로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위기가 오면 자동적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인데 지금 이들은 떠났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들의 삶이 지금 뭔가를 열심히 하며 살아가고 있기는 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른다, 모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식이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게을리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쌓아가야만 하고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며 나아가야만 하는데 하나님을 내 뜻에 맞추어 이용하려 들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무지가 지금도 호세아가 말씀을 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듣고 있는 심령들이 있을 수 있고 하나님을 모르는 그 무지가 이 땅을 폐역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가야만 합니다. 오늘날 기독교는 여러 가지가 함께 들어와 잘못 알고 잘못 믿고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제대로 된 복음을 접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진짜 복음, 진짜 하나님의 속성들에 대해서는 알지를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한 발은 여기에 담그고 한 발은 또 저기에 담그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뭐가 뭔지 분간을 못하고 살아가는 이들이 많습니다. 분간을 못하면 이상한 짓거리들을 하는 곳으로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인간이 욕망이, 인간의 그 욕망이 죄를 짓고 나서부터 잘못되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없는 인간의 욕망은 바벨탑을 쌓는 것입니다. 그 바벨탑은 하나님이 무너뜨립니다. 돈을 아무리 벌어보십시오. 세상에서 명예와 권력을 지켜보려고 애를 써보십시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한 큐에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길은 하나님께로 돌아와 여호와를 알아가되 힘써 알아가는 교제 속에서 성령님의 그 가르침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정답입니다. 우리 모두 힘써 여호와를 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